지금까지 병원이 밝힌 사실은 의사의 지시와 달리 간호사가 약물을 잘못 주사하면서 기준치의 50배에 달하는 과다 투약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지난 3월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고 제주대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 숨진 유림이. 병원은 뒤늦게 기준치의 50배에 달하는 약물이 투입된 사실을 유가족에게 알렸습니다. 사고 당시 유림이에게 약물이 투입된 시각은 오후 5시 30분쯤. 그 후 10여 분 뒤 유림이는 발작을 일으켰습니다. 뒤늦게 약물을 주사한 간호사가 과다 투약 사실을 동료 간호사에게 알렸고 수간호사 등 5명에게 전파됐습니다. 상태가 악화한 유림이는 오후 6시 15분쯤 또 다른 음압병동으로 옮겨졌고 병실에서 담당 의사와 레지던트, 소아과 의사 등 4명이 응급처치를 시도했습니다. 이 병실에는 과다 투약 사실을 인지하고 있던 간호사 2명도 있었습니다. 유림이는 이곳에서 1시간 15분가량 치료를 받다 중환자실로 옮겨졌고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의사에게 즉시 보고가 이뤄졌다면 유림이의 죽음을 막을 수 있었던 것 아니냐는 주장이 제기되는 대목입니다. 수간호사는 나흘 뒤에야 과다 투약 사실을 병원에 알렸는데 유가족과의 면담에서 간호사를 보호하기 위해 뒤늦게 보고했다는 취지의 답변을 내놨습니다. 지금까지 병원이 밝힌 사실은 의사의 지시와 달리 간호사가 약물을 잘못 주사하면서 기준치의 50배에 달하는 과다 투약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고 은폐 의혹은 꾸준히 제기됐습니다. KBS가 입수한 제주대병원의 환자 안전사고 보고서입니다. 중대 사고가 날 경우 병원이 보건복지부 산하 의료기관 평가인증원에 제출해야 하는 자료입니다. 유림이가 숨진 지 한 달여가 지난 뒤 작성된 것으로 병원 측과 수간호사, 간호사들 간의 면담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유림이에게 약물을 주입한 간호사는 투약 기록을 작성했지만 수간호사의 지시로 기록을 삭제했다고 기재돼 있습니다. 담당 의사에게 사고가 보고되지 않았기 때문에 보고 이후 기록하자며 삭제를 지시했다는 겁니다. 유림이 담당 간호사도 같은 이유로 수간호사가 기록 삭제를 지시했다고 면담에서 밝혔습니다. 수간호사는 이에 대해 기록 삭제를 지시한 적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투약 사고를 뒤늦게 보고한 이유에 대해서는 환자 안전보다 직원에 대한 걱정이 앞섰기 때문이라고 보고서에 기록돼 있습니다. 유림이 부모는 의사에게 보고하지 않아 의무 기록을 지웠다는 간호사들의 면담 내용을 납득할 수 없다며 고의 은폐 가능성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제주대 병원이 작성한 환자 안전사고 보고서를 입수해 들여다봤습니다.
우선 간호사가 흡입용 주사기에 전용 캡을 씌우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흡입용은 일반 주사기와 달리 흡입기에 약물을 넣는 주사기로 일반 주사기와 구분하기 위해 바늘을 빼고 색깔이 있는 캡을 씌워서 사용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겁니다. 또 간호사가 업무가 많다는 이유로 투약 전 주사기 라벨을 확인하지 않았다고 적혀 있습니다. 정확한 용량과 투여 경로 등을 확인하는 기본 수칙인 이른바 오라이트 원칙을 지키지 않은 겁니다. 이처럼 기본 수칙이 무시되면서 결과적으로 유림이에게는 기준치의 50배에 달하는 약물이 주입됐습니다. 투약 이후 환자 상태도 관찰하지 않았고 결과적으로 부작용도 확인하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간호사가 주사했다는 그 말은 전혀 듣지 못했고 무슨 주사였는지 또 설명 듣지 못했고 애가 눈에 초점이 없었고 숨이 넘어가고 있었고 그리고 몸에 힘이 하나도 없었어요.
담당 간호사는 사고 사실을 알고도 환자 안전사고 보고 시스템에 즉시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KBS 보도로 의무기록 삭제 지시 내용이 담긴 간호사들의 면담 기록까지 확인되면서 사고 초기부터 대처까지 총체적 부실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약물 과다 투약 사고와 관련해 제주대병원이 유가족과 면담을 한 건 지난 4월 1일. 병원 측은 이 자리에서 자료 요구 등에 성실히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튿날엔 간호 책임자가 언제라도 투명하게 답변하겠다는 내용의 문자도 보내왔습니다. 하지만 이후 제대로 된 대화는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드리고 싶지만 병원의 법무팀을 통해서 이제 제공할 수 있다라는 답변을 두 번이나 이제 2주 연속으로 듣게 되어서 더 이상 자료 요구가 어렵구나.
유가족 면담 일주일 뒤 작성된 내부 보고서. 사고가 발생한 구체적인 시간과 내용, 원인이 적혀 있습니다. 대응 방안도 계획했습니다. 사건의 원인이 밝혀져 민형사상 소송이 제기되면 평판 등을 감안해 합의 시도 노력이 필요하다고 적혀 있습니다. 유족이 보상을 요구할 경우 보험이나 중재기관 등을 토대로 적정한 보상을 계획하고 국민청원을 하면 감독기관에 대응해야 한다고도 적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언론 보도가 나오면 브리핑 대응을 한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유가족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그 마음을 더 풀어줄 수 있을지 그 생각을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네.
그것도 대응 방안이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그런 대응 방안은 다 거기 적혀 있지 않더라고요.
보고서가 작성되고 20여일 뒤 경찰의 압수수색으로 사건이 공론화되고 나서야 병원은 공식 사과했습니다.
사고방지 대책 마련하겠다라고 했던 그 약속을 그대로 지켜줬다면, 혹은 이 진상규명 보고서를 저희에게 제대로 전달해주고 저희가 왜 이런 사고가 발생했는지를 제대로 파악하게끔만 해줬다고 하면.
병원 측은 보고서에 적힌 내용은 통상적인 대응 방안이라며 별도의 입장은 없다고 밝혔습니다.